어리기도 하고 정말 아무것도 모를 때라 그 소문으로 인해서 학교에서 불편함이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분명 불편함이 있을 건데 이렇게 대인기피증이 생겨서 불편한 것도 있을 거고. 근데 저도 이제 고등학생 때 이상한 소문이 돌아서 조금 낭패를 본 적이 있어요. 너 그랬다며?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저는 무슨 사건이 있어서 말을 못 해드리지만 너 그랬다며? 그러는 거예요, 저한테. 애들이 갑자기 카톡이 와서는. 근데 저는 모르는 일이니까 나는 무슨 일인지 모른다. 무슨 얘기냐니까 이래 이래서 얘기를 듣게 되는데 저 오히려 그냥 당당했어요. 그저 뻥이고 소문일 뿐인데 걔가 봤대 그거를? 내가 했다는 걸? 본 것도 아니잖아. 그저 소문에 의해서 이렇게 퍼지는 거 보면 정말 전 유치하다 생각해요. 그냥 소문 듣고 믿는 애들 보면은 정말 그냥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이렇게 믿게 되지? 이런 것도. 아니면 찾아와서 물어보면 되죠, 나한테. 아니, 저는 오히려 당당했어. 나한테 물어봐. 걔한테 듣는 거를 걔만 믿지 말고 나한테 물어봐. 그럼 내가 당사자인데 내가 알고 있을 거 아니야? 라고 저는 그렇게 답을 하니까, 아, 그러네. 너한테 물어보면 될 것을. 좀 오히려 정말 이때는 힘들고 그랬겠지만 지금은 나아져서 다행이에요. 근데 이렇게 또 자기가 그저 소문일 뿐인데, 소문인데? 뻥인데? 왜 믿는 거지? 라고 생각하면서 그냥 뻔뻔하게 넘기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 그저 다른 사람 타인에 의해서 거짓말로 나온 말이기 때문에 저는 그런 거 보면 정말 불편하기도 하고 별로 신경을 안 썼어요. 처음에는. 어차피 다 시간 지나면 없어질 일이고 거짓말인데. 전 그래서 그냥 아 그래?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고 내가 당사자인데 나한테 물어봐 라고 하면서 넘기기도 해요. 그냥 진짜 이거는 이런 것들은 그냥 소문 같은 거는 그냥 빨리 그냥 천천히 그냥 잊어가면서 아 그래? 뻔뻔하게 넘기는 것도 전 하나의 답을 생각해요. 사람마다 어떻게 대처하는 건 다를 수도 있지만 조금 이런 식으로 넘기는 것도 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다행히 많이 나아져서 조금 괜찮다고 하니까 다행이고 정말 거짓 소문 내는 애들 정말 싫습니다.